네, 아마 담비님은 아마 양쪽에서 하셔도 아마 저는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봐요. 저는. 거의 시참 위주로 하시면은 스베가 좀 낫긴 할 거예요. 아, <laughs> 저도 배그밖에 없어요, 게임. 제가 롤은 한 번도 안 해봐갖고 제가 잘 몰라서. 시참 위주로 하시면은 스베가 낫긴 해요. 아마 거기 그분들 따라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배그를 그냥 즐기는 사람이라서. <laughs> 네, <clears throat> 따로 깔아야 돼요. 네. 용량만 되시면은 괜찮죠? 컴퓨터 사용 용량만 되면은 어차피 배그는 돌아가잖아요. 또 그러면 용량만 충분하시면 가능해요. 네. 도전. <laughs> 어차피 사양은 둘 다 똑같으니까 괜찮아요. 좋으면 다 가능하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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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터넷이 안 좋아서. 인터넷, 네, 인터넷은 근데 굳이 인터넷 쪽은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그거는 이제 방송 저 세팅을 좀 맞춰보시면 될 것 같긴 해요. 아니면 이제 램을 좀 높이는 방법? 제가 아마 램이 아마 한 64기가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제게.
팀?
아, 32램이에요?
가지고 팀.
오케이, 오케이. 제게 64램. 아우, 모기가 있나? 뭐 충분히 되죠, 그러면.
그 돌리고도 남아요, 그거. <laughs> 가방이 안 나와요.
네, 서클 좋네요.
근방에 있나요? 그 용량만 좀 되시면 <clears throat> 아우, 두 개는 충분히 돌리죠. 제가 해봐서 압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거 아마 깔려면은, 근데 카베가 좀 더 걸리긴 해요, 까는 건. 용량은 비슷한데 <laughs> 희한하게 카베가 좀 걸리더라고요. 깔고 패치받고 하다 보면 좀 걸리긴 해요. 8배 필요하신 분?
8배요?
네.
네네, 저 받을게요.
1번님이요? 오케이.
3번님, 저 2번한테 오세요. 여기 8번 여기도 있어요. 가까운데.
저 8배 남아서 그래요. <laughs>
저 8배 받으러 갈게요, 지금.
저 8배 있는데. 전 괜찮습니다. 네. <laughs> 저 6배 있습니다. 네.
네.
출발 가능해요. 윈스 여기 차 있을 텐데, 여기.
고제는 하나 있긴 할 거예요, 아마. 네. 아, 근데 이뚝이 안 나오는데? 큰일 났는데? 오. 그거 있어요?
아니. 차 깼어요.
아, 오케이.
우리 애들 여기 붙었거든요, 여기. 여기.
1번 핀이요? 오케이.
이번에. 삼쪽에.
아니, 이뚝이 안 나와. <laughs> 아, <laughs> 아직 제가 안 나와요.
차고 해야 되는데.
차가 그 3집 쪽에 가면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한번 타보실래요, 이거?
요 방향으로 가시면 이뚝이 안 나와요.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요.
제가 2번님 데리고 갈게요, 가면.
네. 일단 여기 3번은 있을 거예요. 하나. 저 앞에 있네요.
가입시다.
아, 차 있어요?
예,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이것도 배그를 좀 오래 하다 보면 이게 차가 어디 있는지 좀 알긴 해요.
여기 없어요, 사람.
갑니다.
차 한 대 더 구해오죠.
그러니까요. <laughs> 아무리 이거 제가 오래 쉬고 와도 알긴 알더라고요. <laughs>
오케이.
참 희한해요. 1번님 오른쪽에 총소리 나요?
앞에 차.
오케이, 오케이.
네.
머슬 메모리. <laughs>
여기 사람 있어요.
나이스.
볼게요.
지금 저기 싸우고 있고 그죠? 차 여기 있네요. 담비님은 저거 배그 얼마나 하셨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요, 이거.
네?
된다.
자리 잡으러 가죠.
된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자리 잡아야 할 것 같아요.
2번? 이거 1번 박정이야, 이거.
아, 400시간. 그래도 오래 하셨네. 카베가 진짜 좀 재밌긴 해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하는 거는 카베가 재밌는데 스베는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개가 되다 보니까 또 양쪽 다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긴 할 것 같아요.
이거 있다. 4번.
네. 한번 가봐야겠네요. <laughs> 그냥 딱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은 뭐 스베든 카베든 상관이 없는데,
여기 능선, 우리 능선, 여기.
여기 차? 여기 차요? 이제 혼자일 때는 이제 누구랑 같이 하고 싶으면 이제 카베가 낫어요. 그냥 딱 요렇게 보시면 돼요. 네. 저는 같이 할 사람이 없어 맨날. <laughs> 그럼 아프리카 가서 한번 클립 한번 몇 개 봐야겠네요. 한번 봐야겠구만요.
차 내려다.
박았어요, 앞에.
아, 그냥 쏠걸. <laughs> 아, 저를요? 괜찮을까요, 저도? <laughs>
4번에 2명.
네? 이런 저라도 괜찮을까요?
어? 여기 막.
4번에 2명.
오케이, 오케이. 친구인 것 같아요. 아, 앞에 있어요, 사부님?
친구하다.
이거 저희 너무 같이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하나 기절인데. 창문에 폭 넣어봐요. 왼쪽 창문.
한 팀 더 붙어요. 나이스.
기절. 1번 기절. 막았다, 막았다.
뒤에 붙었어요.
여기 잘.
컨테이너.
여기 뒤에 붙는 거 조심요.
지금 집 돌았어요. 집 안 보인다.
양념했어요, 양념했어. 저 빠질게요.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여기 1번. 1번에도 있어요.
집으로 들어갈게요.
1번이랑 여기 능선.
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 네. 어?
창문으로 또 맞히네. 창문, 창문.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차 한 대가 딱 서서 맞히네요.
그리고 저 친구가 확 안 줬어요. 전 다시 4번님 저 도와주러 갈게요.
똥간 들어갔어요, 똥간. 똥간 안에 똥간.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하나. 1번.
여기.
오른쪽 집 안에 똥간 하나.
지금 연막 때문에 안 보여요.
머리 한 대 나무.
똑같, 여기 뒤로 왔어요. 평집 뒤. 담벼락. 다시 이 집.
1번.
차 좀 빼놓을게요.
네. 안 돼요. 누우시면 안 돼요. 힘들다, 이거 쏘기가. <laughs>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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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오케이. 근데 이거 제가 지금 거의 못 봐요. 여기 문 뚫려 있어갖고.
여기죠? 오, 빡세.
지금 하나 뺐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는 거 같아.
클릭 뒤. 오케이, 오케이. 원래 제가 DMR을 잘 못 써요, 제가. <laughs> 딱 여기 차 한 대 서 있거든요, 지금. 이거 버린 것 같아요.
지붕. 여기 지붕. 이 지붕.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방송 끝나고 한번 봐볼까요, 한번? <laughs>
차 탈 거 빼놔요.
네.
서클 와요.
나이스.
지붕 기절.
어디 기절이요? 1번 핀이요?
예. 1번 두 대, 여기 개피. 살려갔다, 이거. 내려갈 거예요, 이거.
붙을게요.
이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쪽으로.
네.
포탑 떠줄게요.
푸시.
아, 지금 포탑 안 돼. 담벼락 뒤, 담벼락 뒤. 여기, 여기. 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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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피. 1핑, 1핑. 1핑 뒤.
아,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어이없게. <laughs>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
4번에서 저희 보고 있어요. 3명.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도 놀랬어요. 네. 아까.
이 친구들 뭐 가진 게 없고.
나 오른쪽으로 살짝만 감아볼게요. 잠깐만 봐줘요.
이건 확킬이요.
하나, 하나.
네, 각자 보여 돌리네 잡은 거예요.
여기 연막.
네.
여기 길리. 이번에 길리.
오케이, 오케이. 여기 차.
계속 쏴주세요, 이거. 계속 뭐. 차 있죠?
네, 차 앞에 있어요. 네. 3번 핀 앞에.
네. 이거 박아줘, 이거.
정확히 4번.
내가 눕힐 테니까 차로 바로 박아줘요, 이거.
네.
진짜 개딸피. 4번 개딸피. 저희 차 없어요.
있어요, 거기 다시아 있잖아요.
차 이거 타이어 터졌어, 이거. 저도 한번 붙어볼게요, 일단 앞으로.
이거 이렇게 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네. 네, 중간으로 한번 붙어볼게요. 어그로. Body check.
이 쓸지. 기절. 기절.
Nice.
길리 기절.
Go go.
Push push.
돌아볼래?
Push, push.
돌아볼래요, 이거?
네. 가고 있습니다.
아, 던지면 끝이다, 이거. 이거 끝.
커커커. 아! 잠깐만, 누가.
뭐야, 아래쪽 연막.
<laughs>
아, 우리 팀이구나. 그리고 여기 쓸집이 있었거든요? 쓰레기집?
오케이, 오케이.
이건?
한 팀 끝인가?
네, 라스트 한 팀일 거예요, 아마, 분명. 네.
여기 차 한 대 있고요.
네.
네, 애답 있어요, 여기.
제가 쓸게요.
아, 이거 아까 차, 이거 저희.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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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2번. 2번 하나에 여기 하나. 이런 거.
기절. 여기 2번, 3번 기절이요, 3번.
옆에 연막. 2번 있어요. 1번 연막 안에.
오케이, 오케이.
포 나왔어, 이거.
요 나무, 3번 핀 나무 붙었어요.
천천히 나 차.
나이스.
바산데?
그러면 라스트 하나.
아, 라스트 둘 아니에요?
하나야, 하나. 우리 저희 4명이에요.
나무 뒤 안 잡았죠, 나무 뒤.
나머지 잡혔어요, 3번 핀.
바산데, 이거?
잡았어요, 잡았잖아요.
네, 한 명 남았어요, 한 명. 세 팀이었네.
아, 뒤에다! 뒤에 연막. 우리 아까 왔던데.
확인. 뒤에, 뒤에, 뒤에.
갑니다.
저희 왔던 길.
오케이, 오케이. 아, 그쪽에 있었구나.
네, 저 라인 타고 돌게.
여기 연막.
뒤에 연막하고 화염병 있는.
화염막 제가 던졌어요.
아, 던질 게 연막밖에 없는데.
터질 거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Body check 한번 해볼게요.
후라이팬 있는데, 후라이팬.
<laughs> Body check 한번 해보겠습니다. Body check.
있는 거야, 이 새끼. 씨.
제가 희생할게요. 일단 봐주세요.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